맹꽁이 우울해서 꽃 샀다고 하면 뭐라고 할 거야? 엠비티아이랑 반응 알려줘. 이게 무슨 꽃이지? 코스모스인가? 국화? 국화는 아닌 것 같은데 코스모스인가? 뭔 꽃이지? 되게 분홍색인데 연분홍색이고 어디서 본 것 같은 기억이 나는데 이런 꽃을. 아, 거베라. 어쩐지 러브라이브에서 본 기억이 있습니다. 러브라이브에서 이 꽃을 주면서 아유무를 위한 꽃이 따로 있어. 와, 이쁘다. 꽃말은 변하지 않는 마음. 유짱 다이스키 이러면서 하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거베라를 본 기억이 있는데 진짜 비슷하게 생겼다 실제하고. 어... 대사까지 외웠네? 왜냐하면 거기가 되게 웃긴 장면이기 때문입니다. 이 애니메이션에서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어. 너도 이 이야기에 함께 할 수 있어. 너도 이 이야기와 함께 하자. 같이 즐기자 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 장면에선 내가 들어갈 곳이 없어. 그 장면에선 오로지 그들만의 세계. 지금 심지어 그 둘 뒤에 다른 여학생들이 세 명이 더 있단 말입니다. 근데 그 세 명들은 그냥 무시당하고 그 둘만의 세계. 오로지 그 둘만의 세계에 빠져서 어머 꽃이 너무 예쁘다. 꽃말이 뭐야? 변하지 않는 마음. 어떻게 유짱 너무 좋아. 이런 식으로 계속 둘이서 어? 난 거기에 낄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. 이런 질문이 아니었을 텐데. 우울해서 꽃 샀다고 하면 뭐라고 할 거야? 어... 너 러브라이브 봤어? 왜냐면 이게 러브라이브에서 나온 꽃이랑 비슷하기 때문에. 너 우울해서 러브라이브 봤지? 너 우울해서 러브라이브 보고 웃겼지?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.